자, 아누비스 신전이고요. 44대 45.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밸런스 안 맞네. 2인큐 하나씩 있고. 메르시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들렸나? <laughs> 안 들리는데. 늦게 고르는 사람들이 보통 조합 맞춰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하는 사람들을 빨리 골라줘야겠지. 조합 맞추는 걸 바란다면. 난 정크랫만 할 거니까 거의 빨리 박아줘야지 레디를.
적의 공격까지 30초.
야, 차 크기 좀 봐라 이거. 이런 차 진짜 있나? 와, 타이어 크기 좀 봐. <laughs> 미친, 타이어 뭐야 이거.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왜 이렇게 빨라 쟤? 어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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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거 한 방 맞으면 죽는다 이거. 한 방에 안 죽어야지. 오! 멋있었다 라인. 뭐야 이거. 언제 들어왔어? <laughs> 이게 뭐야? 당했네. 딜 1등? 넘어가지고 깔끔하게 버티고 있다. 메르시 궁 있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좋았어.
아, 얘 자꾸 얘한테 맞아 뒤지네. 우리 편 뭐 하는데? 거점에. 메르시 궁 들고 뭐 하는데? 어디 있는데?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메르시 부활 안 하냐? 부활 좀 써! 와, 메르시 존나 못하네. 아. 아니, 뭐 하는 건데 도대체 메르시 씨발.
이거 재밌겠어?
야, 죽겠다 죽겠다. 지금도 한방인데? 어, heal heal.
그냥 은밀하게 거칠렀습니다.
와봐, 돌진 와봐 자식아. 맛있겠지? 와봐. 덧 있어.
그대로 멈춰라.
야, 이거 또 40초 버텨야 돼? 안조공? 와, 파트라키. Heal! Heal! 아, 메르시 개초보야. 아.
그냥 은밀하게 거칠렀습니다.
뭔가 잡았어. 야, 석양 이거 우리 근처인데? 오, 잘 땄다 누가.
이거 재밌겠어?
1, 1, 1, 나 주고, 나도, 나도, 나도. 형한테 힐만 하면 이긴다. 몸빵하고 힐만 해, 너네들은. 형이 캐리할게. 3골드. 형은 버그도 이겨낸다. 프레임 드랍 버그 아무리 당해도
영웅은 죽지 않아요.
형은 캐리한다.
준비했어.
어디야, 이상한 데인가 본데? 피하자 일단.
그냥 여기 둘게.
야, 궁이다, 궁 피해. 어우. 뭐야, 터졌나?
이거 재밌겠어?
한조 개깝치네. 오케이, 땄다. 깝치면 뒤져야지. 젠야탄가 저거? 오, 겐지 좋았다. 와, 맞겠는데 이거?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얘는 뭐 거점 구경도 못하고 있어 지금. 에, 좀 더 걸렸어 좀만 참아.
뭐 앞에 파란 내가 어떻게 못해.
대가를 치를 뿐.
안녕 위도우. 뒤져. 예, 살려 살려 살려. 투골드? 나머지는 뭐 딱히 하기 힘들지. 상대가 그 거점에 오지도 못하는데. 한조 궁대박인가? 궁도 아니네?
지점 확보 중.
잡았어.
뒤를 조심해요.
이거 재밌겠어?
야, 좋았다.
남은 시간 30초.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한번 오겠지 뭐. 왔는데, 아, 이거 <laughs> 뻔한 거에 죽었네 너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좋았다.
남은 시간
그 너네만 한조 있는 거 아니야? 우리도 한조 있어.
정의가 빗발친다.
저 누가 잡았네? 로드호그 좋았어. 깔끔해.
종료. 2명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 마무리. 투골드.
점수 0대 1.
아, 좋았어. B거점, A거점 쉽게 먹히고 B거점 쉽게 지켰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우리는 B거점까지 먹자. 투레이서, 투겐지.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이번 A 거점에서 임무기어 처치를 좀 먹어야, 아, 임무기어 시간하고 좀 먹어야 올라갈 것 같은데?
두 알 드시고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아닌가요? 나이는 숨길 수 없을 텐데요.
절대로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안녕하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내가 곧 간다. 반갑.
고마워요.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두 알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시고요. 두 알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시고요.
5, 4, 3, 2, 1.
이거 바닥 뭐 없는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 거점 들어왔어 이제.
이거 재밌겠어.
꼼짝 말라.
야, 나 복수 다행이다. 아, 쥐를 터졌었구나. <laughs> 씨. 어쩐지 안 터지더라. 오! 형 버스 한번 타는 거야? 아, 근데 나 그 거점 좀 먹으면 같이 먹으면 안 될까? 올려야 되는데 기어도. 아씨.
A 거점을
임무 그래 3골드 가자. 3골드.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임무 기어 처치만 노리자. 힐! 야, 힐! 야, 뭐야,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좋았어, 좋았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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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 얘 뭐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쟤한테. 아, 있는지 전혀 몰랐네. 아.
거점을 공격해요. 확인했어요.
에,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지뢰 픽셀났어. 지뢰 왜 안 터졌지? 아, 점프해서 빗나갔나 보다. 아, 저 정도 거리 안 되나? 아, 범위가 안 되나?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
정소리 아니냐 이거?
사냥꾼 은밀한 거칠었습니다.
그거 쌈 싸 먹어. 그렇지. 뒤져.
전설적인 발사.
야, 옆치기 가자, 옆치기 가자. 아무도 없어. 야, 고고. 형이 캐리한다. 아, 덧발지. 아, 까비.
조심하세요.
어우, 살았다, 살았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사냥꾼 은밀한 거칠었습니다.
거점을 차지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어디야, 어디야? 으! 씨! 끝! <laughs> 아무튼 끝. 투골드? 아, 뭐 이 정도면 뭐 하드 캐리 한 거지. 거점 갈 시간 자체가 거의 없었으니까.
석양이 진다.